폭을 누가 던진 걸까?
제가요. 제가 멋지게 던져봤어요. <laughs>
멋지네.
멋지게 잡았어야죠.
그거는 좀 어려웠네요. 첫 소리 일 번.
어디?
그 바사요 안에.
나이스. 나이스.
귀엽누. 귀엽. 차들 있으시죠? 뒤에서 쏴요. 차 온다.
박았어요.
잡았다고?
도라이들이에요.
여기 박았어요.
두 명이에요.
여기 입었어요, 한 마리는.
아, 세 대인데 왜 안 돼? 뒤에 차 한 대 더. 두 명이었고 뒤에 한 명. 다 끝?
나이스.
다 끝 아닌가요, 이러면?
다 끝인가요?
네. 시체 좀 먹고 갑시다.
나 홍오빠가, 홍오빠가 죽이네.
하, 조끼 좀 갈고. 막 오른쪽에서 각 나온다. 조심해. 왼쪽 돈에 있을 것 같은데 없나?
한 번, 한 번 뒤로 뺐다, 한 칸. 픽트 쪽 옮겼는데.
다른 애들 어디 갔어? 아니, 친구들 어쨌니? 하나 여기 밖에 있다? 이게 안 나와?
창고에서 나오는 거 봐줄게.
응. 아이고 아이고 씨발.
과연 라이브가 없는 겐가?
끝, 끝, 끝. 오, 쉣.
네.
도라이드. 오, 쉣, 도라이드. 왼쪽에, 위에.
위 하나.
어, 확인. 오른쪽 라인에 있어.
음.
셋, 하나, 하나. 오른쪽 하나, 저기 원통 하나. 오케이?
예.
오케이, 오케이.
안지거 개 많아. 화염병 두 개, 수류탄 세 개.
<laughs> 나 수류탄 네 개. 연막 네 개. 삥 하나. <clears throat> 오른쪽이 저기 차 쪽 밑에. 차 밑에 기어댕긴다. 차 끝. 라스트. 라스트 원통, 원통.
예. 아. 아, 이게 뭐야?
응. <laughs>
막판.